자신의 와이프를 죽인 남편. 살해 도구는 다름 아닌 코브라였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피해자의 남편과 전문 뱀잡이가 지난 5월 체포되었습니다. 사건 당일 함께 있던 피해자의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딸과 사위가 저녁 식사 후에 잠을 자러 방으로 들어갔고 다음날 아침 항상 늦게 일어나는 사위가 일찍 일어나서 집 밖으로 외출을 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딸이 계속 일어나지 않아 깨우러 방으로 들어갔는데 딸은 침대 위에서 의식을 잃은 채 누워 있었고 침실에서 커다란 코브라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몰라 죽이지 않고 방에 둔 코브라는 병원에서 딸이 사망 선고를 받은 후 집으로 돌아온 딸의 부모에 의해 침실에 있던 코브라는 그제서야 죽임을 당했습니다. 딸이 뱀에 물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 3개월 전에 남편의 집에서 뱀에 물린 후 52일 동안이나 누워서 회복을 한 후 부모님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초기 보고서에 따르면 두 번이나 딸이 뱀에 물린 것을 이상하게 여긴 부모는 사위의 행동을 의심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살인사건에 대한 목격자가 없었기 때문에 주로 정황 및 기술 증거를 수집해 수사를 진행했는데 남편의 핸드폰에서 코브라와 독사에 대한 정보를 검색한 것을 수집했고 사건 발생 몇 달 전부터 온라인에서 뱀을 찾고 뱀잡이에게 독사와 코브라를 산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아내가 처음 뱀에 물렸을 때 병원에서 치료받는 동안 유튜브로 뱀의 상세 정보를 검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경찰은 증거를 수집 후 살해 혐의로 남편을 체포했습니다. 이후 법원에서는 아내를 코브라에 물리게 해 살해한 남편에게 유죄를 선고한 후 판사가 그에게 할 말이 있냐고 물었을 때 그는 아무것도 할 말이 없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알려진 살인 동기는 아내를 죽여 그녀의 재산을 획득하는 것. 이를 달성하기 위해 계속해서 사고사를 계획하고 수행할 방법을 끊임없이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결혼할 때 약 98명의 사람들의 지참금과 자동차를 받았고 아내의 아버지는 그에게 매달 돈을 주기도 했지만 남편은 만족하지 못했나 봅니다. 게다가 그는 돈을 가지고 다른 파트너를 찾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이에 피해자의 부모는 그에게 최대 형벌이 적용되길 바란다고 합니다.